첫 번째로 지금 네 가지, 다섯 가지, 여섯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산대희 기원설입니다. 산대희 기원설은 산대희라는 것이 뭐냐? 채산, 채궁이라는 가살 무대를 세워놓고 산과 같은 높은 무대입니다. 비단으로 이렇게 장식해놓고 이 다락 무대라고 하죠. 그래서 다락 무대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니까 그런 명칭을 붙였다고 해서 산대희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라 진흥왕 때 이게 그 팔관회가 있고 연등회가 있는데 가무백희라고 또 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건 그 중국에서는 산대자피라고 불리는 용어인데 산대자피가 뭐냐? 죽방울 받기, 솟대 타기, 줄타기, 칼 삼키기, 불 토해내기, 고개, 묘기, 이런 것을 그 가무백희 신라시대에 그 진흥왕이 이렇게 이런 것을 정리하고 연행했습니다. 그리고 고려시대에는 음악, 무용, 연극, 무대 공연이 활성화됐고, 이제 그 산대에서는 이제 규식지혜, 소악지희라는 용어를 씁니다. 규식지희는 뭐냐? 아까도 이제 제가 그 가무백희란 산대 작극을 얘기한 거죠. 그래서 줄타기, 방울받기, 솟대타기, 이걸 규식지라면 소악지는 그 우희, 배우들이 하는 것이죠. 남을 조롱하는 그 이제 소극, 소극은 이제 코미디, <laughs> 웃기는 거, 이런 것을 얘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산대도감극 계통설. 이건 이제 서울대 이두현 교수님이 이렇게 정리를 해 주셨고, 저는 서울대는 안 나왔지만 연극영화과를 나왔지만 이분이 이제 미국의 50개 주립대학을 갈 때 이분이 직접 출하해 가지고 공연을 갔다 오고, 또 이분이 유럽까지 갔다 와서 모든 것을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분한테 그 공부를 직접 이론적인 공부를 했는데, 그래서 이분께서 내가 뭔가 원고를 잘못 쓰면 직접 저한테 이렇게 이렇게 원고를 써라 라고 또 이렇게 직접 그 원고, 글을 보내왔어요. 그래서 그분이 저한테 주신 이 책이 있는데, 이것도 볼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보이나? 이거 최창주 씨, 최창주 씨 이렇게 책을 직접 저한테 주면서 공부해라. 왜? 실기하는 사람들이 이론적인 정립을 못했기 때문에 당신은 이론과 실기를 갖추기 위해서는 실기를 잘 추고 춤 참 잘 추는데 춤추는 사람이 이론적으로 정리가 안 됐으니까 당신만은 공부를 해라. 그래서 저는 이렇게 공부를 해가지고 나름대로 이렇게 유튜브도 하고 또 영상으로 줌으로 이렇게 소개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니겠습니까? 선양제 탈놀이, 하해 별신굿, 강릉 관노 가면극, 산대 도감극 계통이 산대 도감극 계통설이라고 이두현 박사는 이렇게 논문을 쓰시고 주관해 주신 거죠. 세 번째는 풍농굿 기원설입니다. 이거 조동일 교수께서 이것을 강조해 주셨는데, 마을굿 행사가 끝난 다음에 그분께서는 기회를 얻어가지고 놀이를 한바탕 따로 벌이는 것이 가면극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마을굿 행사가 끝난 다음에 그냥 하는 거다 주장했고, 또 직업적 놀이꾼인 떠돌이 패들의 탈춤이 농촌 탈춤이 도시 탈춤으로 발전되는데 그 모험을 제공했다. 이렇게 이분은 농악에서 이렇게 함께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기악기원설입니다. 백제의 미마지가 중국 남조 오나라에서 배워가지고 612년 일본에 전했다는 기악, 가면 기악입니다. 그러니까 이 대사 이런 것이 없어요. 그냥 묵국의 묵국, 13세기, 그러니까 1233년 일본 문헌 교훈초에 소개가 돼 있고, 한국의 가면극, 한국의 책 문헌에는 기악 기원설이 소개가 안 됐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백제 미마지가 중국의 남조 오나라에서 배워가지고 612년 일본에 전했다는 기악이 가면극의 기원이다 라고 강조를 합니다. 예, 다음에는 수렵 전략설. 이것은 제가 주장했습니다. 원시 생산 활동 과정에서 발생한 것인데, 그 각종 탈놀이와 전쟁 가면, 종교 가면 등에서 그 기원이 되었다. 저는 이렇게 원시적부터 탈춤 가면극이 있었다. 그래서 이 가면을 쓰고 그 사냥할 때, 지금 그 밑에 이제 제가 이제 글을 썼는데, 전쟁에서 전시대 용장의 얼굴에 가면을 만들었음. 전쟁에서 장군이 아주 얼굴이 예뻐요. 그래서 아주 험살 맞은 가면을 쓰고 그 전쟁에 임하면 그 전쟁에 임하는 군인들이 무서워서 도망가고 쩔쩔맸다는 얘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사냥을 할 때 무서운 맹수, 그러니까 사자, 호랑이의 탈을 쓰면, 그리고 이제 이거 했다. 탈을 쓰고 했다. 왜냐면 짐승들은 아주 호랑이 가면이라든가 가면은 아니래도 호랑이라든가 사자가 나타나면 그냥 덤불 속으로 숨어버려요. 그럼 그것이 자기가 숨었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래서 사냥하기가 좋았더라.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사냥할 때 무서운 맹수들의 탈을 쓰고 했다. 저의 추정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탐라국 정벌 때 나무 사자를 만들어 사용했다. 탐라국을 정벌을 하는데 사자를 만들어 갖고 공갈 협박했습니다. 너네 항복하지 않으면 이 사자를 풀어가지고 다 잡아먹겠다. 그래서 이제 그 전쟁에서 승리한 그런 그 역사적 문헌이 확실히 있습니다. 그래서 풍물의 진법이 전쟁입니다. 전쟁. 그 제가 이제 한문풀이를 잘하거든요. 연이극. 이것도 다 이제, 여인은 화살이다. 화살이다. 그 희는 창과자다. 그리고 극은 뭐냐? 칼도자다. 그래서 풍물도 정규 군사들이 싸움을 하다가 정규 군사들이 부족하면 이 농민들이 그 농사를 짓다가 가가지고 전쟁에 임한 겁니다. 그래서 그 풍물의 그 진법, 풍물을 할 때 이 갓을 쓰는 거 알죠? 이런 것을 바로 이제 풍물을 할 때 그 용어가 바로 똑같은 겁니다. 진법. 그 진법이라죠. 농악을 진법이라고 합니다. 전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연희극은 곧 제가 전쟁이라는 말씀을 뜻만 말씀드렸지 그 연희극이 전쟁이다. 전쟁이 바로 우리 풍물탈춤 무속 남상이다. 남사당이다. 뭐 이렇게 제가 저만 강조하지 모르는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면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저기 교수랍시고 저는 한문풀이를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한문, 한자로 모든 것을 풀이합니다. 제가 나중에 또 기획에 대해서 말씀드리지만 기획자가 글서자니까 글획자, 글서자인데 그 글서자 누굴 표현하느냐? 글을 쓸 줄 아는 사람이 기획을 해야 된다 이거죠. 그걸 쉽게 말씀드리면 교수입니다. 저는 또 기획이 전공입니다. 그리고 맨 밑에 글서자 밑에 밭전자 이러면 밭전자입니다. 밭전자라는 게 뭡니까? 돈이 있다는 얘기, 돈. 기업차, 기업체. 그리고 나중에 칼도자, 획자가 칼도자입니다. 파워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기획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글을 쓸 줄 알고 또 돈이 있어야 되고 또 파워가 있어야 되는 이런 사람이 같이 해야 기획을 하는 것이지 기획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뮤지컬 기획하는 사람들이 연극하다가 연극쟁이들이 뮤지컬 하다 보니까 뮤지컬을 상품화가 되는 거죠. 상품화가 될 줄 알았는데 상품화가 안 되니까 그래서 자살자가 있고 집을 팔고, 저도 다행히 기획자지만 관공서, 국립극장, 세종문화회관 이렇게 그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기획을 했기 때문에 저는 집을 팔지 않았습니다. 왜? 물론 공연할 때는 진행비가 없어서 저 월급 집에 집사람한테 갖다 줘 본 적이 없어요. 월급 할 때 기획 공연할 때 한 5개월 정도는 진행비가 있어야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국가에서 다 기획 제작비를 주니까 그 돈으로 몇백만 원으로 옛날에 70년대는 몇백만 원으로 했어요. 옛날 예그린학당 때 살짝이 없어 300만 원으로, 그때 당시 300만 원은 굉장한 거죠. 그리고 이제 2015년도 제가 정년 퇴임할 때 지저스 슈퍼스타를 공연할 때 그때 공연 제작비가 얼마인지 아세요? 학교 예산이 없었어요.
예산이 <laughs> 그렇죠. 1350만 원. 그때 당시 다른 아리랑 정확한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리랑이 제작비가 50억, 웃는 남자가 한 작품 하는데 175억입니다. 저는 잘 몰라요. 그렇게 소문이 그렇습니다. 저는 지저스 슈퍼스타를 어떻게 했느냐? 한국의 악기하고 외국의 악기하고 한양합주라고 그러죠. 하고 또 한국의 우리의 그 전통문화하고 서양의 재즈 발레 이런 것을 해가지고 한국적 뮤지컬 지저스 슈퍼스타 공연을 했습니다. 제작비가 얼마? 1350만 원. 제가 직접 했습니다. 남들은 웃겠지만 그 돈 가지고 어떻게 하겠느냐? 저는 했습니다. 돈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저는 자신 있게 세계적인 기획을 하기 때문에 저에게 탈춤뿐만 아니라 뮤지컬 또 기획을 얼마든지 애 제자들한테 자신 있게 저는 이렇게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또 페이스북에 다 오픈합니다. 다 제공합니다. 예. 그래서 나름대로 저는 이렇게 그 수렵 전략서를 썼지만 저는 우리 것을 강조하면서 서양 것도 강조하는 이유입니다. 왜? 국제화 세계화 시대니까.